지난 6일 서울 강남의 한 도로입니다. 교통사고 예방을 위한 불법 개조 차량 집중 단속이 있는데요. 화물차 한 대를 경찰이 잡습니다. 이 차인데요. 폐기물이 잔뜩 실려 있죠. 그냥 딱 봐도 너무 많이 실려 있는데 이게 승인받지 않고 개조를 해서 이렇게 물건을 많이 실을 수 있었던 겁니다.
오.
그리고 승합차도 또 본인이 임의로 뒤에 의자를 떼서 물건을 더 많이 싣기 위해서 개조를 했습니다. 1시간 만에 총 11건이 적발됐습니다. 개조 사실을 신고해야 하는지도 몰랐다고 운전자 대부분이 말했습니다.
네, 저도 운전하면서 종종 보이는 게 특히 판스프링 같은 것들 보면서 저러다가 큰 사고 나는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들거든요.
네.
실제로 이게 사망 사고까지 발생한 적도 있는데 참 운전자 인식이 아니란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 인식 부족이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은데 방금 판스프링 얘기했는데 해당 영상을 좀 준비해봤습니다. 고속도로입니다. 승용차가 날아오는 쇳덩이 맞은 거예요.
예.
승용차가. 그리고 화물차 블랙박스인데 여기도 쇳덩이가 날아옵니다.
아우, 무서워요.
이게 바로 방금 얘기했던 그 판스프링입니다. 운전자들이 크게 다쳤는데요. 자,
야, 차 안으로
아.
일부 운전자들이 더 많은 물건을 싣기 위해서 개조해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.
들어왔어요.
이 같은 행위는 1년 이하의 징역 또는 1,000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현장 단속 외에는 적발이 어려워서 기승을 부리고 있는 상황입니다. 경찰은 오는 10월까지 개조 차량 불법 행위를 계속 단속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.